자, 여기서 두 단을 증감 없이 떴어요. 그러면 총 코수가 한, 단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단, 열 단까지 뜬 상태에서 줄이기 들어갈 거예요. 줄이기는 어, 일단 첫 번째는 짧은뜨기를 네 개 떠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 뜬 상태에서 두 코 줄이기를 할 거예요. 두 코 줄이기 하는 방법 아까 배웠죠? 이렇게 머리 뜰 때 나오죠? 두 코 줄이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짧은뜨기 열 코를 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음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코를 뜨고 다시 두 코 줄이기를 해요. 하나, 둘, 이렇게 두 코 줄이기를 하고요. 다시 여덟 코를 떠, 나머지 여덟 코를 떠주시면 돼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떴죠. 그러면 다시 첫 코로 가서 빼뜨기랑 단새우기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어, 세 코씩 줄어들 거예요. 지금은 총 요렇게 해서 스물네 코가 됐어요. 두 코가 줄었으니까 이제 세 코씩 줄어드는데 어떻게 줄어드냐면은 일단 먼저 짧은뜨기 세 개를 떠주시고요. 하나, 둘, 세 개 뜬 다음에 두 코 줄이기 한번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짧은뜨기 여섯 개를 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뜨고 두 코 줄이기 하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하나, 여섯 개, 둘, 셋, 넷, 넷, 다섯, 여섯 개 뜨고요. 두 코 줄이기 하고요. 나머지 세, 짧은뜨기 세 개 떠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 이렇게 떠주시고요. 첫 코로 가서 빼뜨기를 하고 기둥을 세우고요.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 다섯 개에 두 코 줄이기를 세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뜨고요. 두 코 줄이기를 한번 해주시고요. 다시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뜨고 두 코 줄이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뜨고 두 코 줄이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첫 코로 가서 빼뜨기를 하고요. 기둥을 세워주세요. 그런 다음에 어, 어, 또 줄이기를 해야 되는데요. 먼저 음, 더 올라가면은 구멍이 작아지기 때문에 다리 부분에 솜을 좀 집어넣고 할 거예요. 이쯤에서 다리 부분에만 솜을 조금 집어넣어 주세요. 겸자가 있으면은 겸자로 해주시고요. 없으면은 뭐 젓가락으로 하셔도 되고요. 핀셋 같은 거 하셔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다리 부분에 솜을 조금 집어넣은 다음에 계속 뜰게요. 그 다음에 음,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 두 개를 뜨시고요. 하나, 두 개를 뜨시고요. 두 코 줄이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짧은뜨기 네 개를 떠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 뜬 상태에서 두 코 줄이기를 하시고요. 다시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네 개 뜬 상태에서 두 코 줄이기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, 아이고 자투리 실을 썼더니 실이 모자라네요. 짧은뜨기 두 개, 하나, 음, 다시 짧은뜨기 두 개, 하나, 둘. 실이 모자라니까 실을 연결해서 할게요. 음. 거의 다 왔는데 실이 모자라네요. 자, 됐어요. 그 다음에 음, 다음 단은 짧은뜨기 세 개에 두 코 줄이기 한 번이 세 번 반복되는 거예요. 해볼게요. 하나, 둘,